지가 뭐. 그 자랑, 새로운 나온세, 자랑세. 사람들 자랑하잖아요. 싫어해요. 우리 속담에도 있잖아. 배고픈 건 참아도 배 아픈 건 못 참잖아요. 네? 사돈이 논싸면 배 아프다니까. 이 사람 그 자랑하는 게 듣기 싫어해요. 기본적으로. 그죠? 밥맛 떨어진다. 재수없다. 뭐 이, 이렇다니까. 근데 오늘 사람들 앞에서 공짜로 자랑할 수 있잖아요. 얼마나 좋아요. 그래서 오늘 이런 자리 마련했다니까요. 그 전문적 자랑을 해볼게요. 저는 그 말씀드렸는데 저는 신문을 두 개, 일간지 경제신문 두 개를 지금 읽은 지는 한 뭐 십 년 되는데 정독, 아주 정독을 한 지는 이 년 되거든요. 아, 반갑습니다. 아, 나오셨네요. 예. 네. 시간 되면 나오신다 그래요. 그 정독한 지는 이 년 되는데 한 번 읽으면 저는 최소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읽거든요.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. 말 속에 말이 있고 글 속에 글이 있거든요. 계속 읽으면 이 사람이 이걸 왜 썼는지를 안다니까. 그래가지고 장점 다섯 가지. 첫째, 신문을 읽으면 최신 트렌드를 따라잡을 수 있어요. 최신 트렌드. 두 번째, 신문을 읽으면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의학, 문학, 세계 이걸 다 알 수 있어요. 이게 알고 보면 이게 다 연결돼 있다니까. 연결. 이까지 알려면 한, 뭐, 일, 이, 그 잠시 읽어가지고는 안 되고 오래 읽어야. 반갑습니다. 주차한다고 늦었죠? 늦게 왔어요.
그냥 늦은 거예요? 아.
그, 다음 세 번째 제가 느낀 건, 이거 계속 읽잖아요. 그럼 한편의 드라마, 드라마. 이 드라마 정도까지 알려면 아이큐 세 자리 한, 한 달에 한 책 세 권 정도 읽으셔야 아는데, 드라마, 드라마, 이게 딱 연극, 연기처럼 이렇게 느껴져요. 계속 읽으면. 그 다음 네 번째, 이게 계속 저는 스크랩을 하거든요. 스크랩을 해가지고 책이 이만큼 있어요, 이게. 내가 좋아하는 분야에 이게 스크랩 되니까 책, 책을 이렇게 몇 권 이렇게 되는 거지. 몇 년 지나면. 그 마지막으로 그 신문을 읽으면 저는 그 기-, 일반 기사들은 어중이 떠중이 다 있잖아요. 그거는 별로 의미가 없고, 그 제가 중점적으로 보는 거는 사설, 칼럼, 뭐 이런 분야를 중점적으로 보거든요. 왜냐하면 이런 기사, 일반적으로 나오는 기사들은 네이버에 다 떠가 있거든요. 그거는 별 차이가 없다고. 아무나 다 안다고. 그 사설이나 칼럼 이런 거에 이제 보이지 않는, 세상에 보이는 것은 이십 퍼센트고 보이지 않는 게 팔십 퍼센트거든요. 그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줄 알아야 되거든요.
이게 보이는 거는 그 뭐라 그래야 되나? 수박 끄달기, 수박 끄달기, 장미 코끼리 만지기, 이 보이지 않는 일중 변두, 낮에도 북두칠성을 볼 수 있는 이런 인사이트, 통찰력, 이런 거를 신문, 책이나 이런 걸 읽으면 저는 이제 남하고 좀 다르게 시선을 다르게 보더라고요. 제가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빨리 제 깨알 같은 자랑하고, 자, 반갑습니다. 자, 한 분 한 분씩 올라오셔가지고, 한 분 한 분씩 올라오셔가지고, 자기가 그 자랑하고 싶은 습관, 버리고 싶은 습관 하실 건데, 이, 이쪽보다. 네.
마음대로.
김성문 수사님, 자, 올라오시면 삼 분, 삼 분 동안. 자, 마이크가 안 되니까 목소리.